네, 어, 아주 좋은 위치에 칠월 중으로 청약이 예정된 아파트가 있어서 제가 한번 현장에 나와봤습니다. 바로 제 뒤에 보이는 이 강동 중앙하이츠 시티 아파트인데요. 아, 지금 이곳이 그 강동구 지하철 오 호선 강동역과 길동역 사이에 있는 초역세권 자리입니다. 걸어서 길동역까지 한 이, 삼 분 정도 걸리고요. 또 도보로 걸어서 강동역까지 또 이, 삼 분 정도 걸리는 강동역과 길동역 사이에 위치한, 어, 초역세권, 더블 역세권을 자랑하는 그런 자리입니다. 강동구 사시는 분들은 아마 잘 아실 텐데 이 지역이 예전 구, 구 케이티 지사가 있던 그 자리인데요. 중심상업지입니다. 굉장히 유동인구도 많고 번화한 곳이죠. 그래서 이곳이 아파트 허가 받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각종 시행사들이 오피스텔이나 도시, 도생, 도시형 생활주택으로 많이 허가를 받아서 건물을 지었는데 그만큼 이제 아파트 허가가 받기가 힘드니까요. 까다로우니까. 근데 지금 이 중앙하이츠는 아파트 허가를 받았습니다. 그만큼, 어, 아파트에서 만족시킬 수 있는 그런 많은 조건들을 충족시켜서 이렇게 건물을 올렸네요. 자, 지금 여기 위치는 지도를 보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좋습니다. 강동역, 길동역 사이에 더블 역세권 자리에 이렇게 오피스텔이 아닌 아파트로 이렇게 십팔 층 규모의 큰 건물을 이렇게 짓고 있으니까 굉장히 희소성도 높고 좋은 위치인 것 같네요. 특히나 십일 층부터 십팔 층까지는 또 복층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복층 아파트가 이런 중심 상업지에 이렇게 있는 게 쉽지가 않죠. 아마 전국에서도 찾기가 힘든 매물 같은데 이런 희소성도 굉장히 큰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 도생이나 오피스텔보다 이 아파트가 갖는 장점은 확실하게 있죠. 물론 이제 취등록세가 싸고 뭐 이런 장점도 있고, 그 다음에 따로 주택임대 사업자를 내지 않더라도 뭐 전세나 월세로 이렇게 목돈을 굴릴 수도 있고요. 자, 그래서 아파트를 찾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특히 이제 칠월 중으로 또 청약도 된다고 하니까 이런 물건 유심히 잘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총 여덟 개 타입의 호실들이 구성이 되어 있는데 그 중에는 이제 단층도 있고 지금 방금 말씀드린 복층도 있고요. 그 중에서 열아홉 평인데 방 세 개, 거실 하나, 욕실 하나 이렇게 꾸며진 세대가 있다고 해서 제가 한번 들어가서 구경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열아홉 평에 방 세 개, 거실 하나. 자, 그 정도면은, 어, 방 개수도 충분하게 잘 나올 거는 같은데 과연 그 구조가 어떤지 저와 함께 들어가서 한번 구경을 한번 해보시죠. 네, 지금 열아홉 평, 어, 단층 제 모델 한번 들어가 봤습니다. 지금은 이제 한참 인테리어 중인 그런 세대인데요. 지금 양쪽에 이렇게 신발장이 자리하고 있는데 신발장이 양쪽에 다 있네요. 이쪽도 보면 이렇게 신발장, 어, 이렇게 꾸며져 있고 이쪽도 신발장입니다. 그래서 신발장 수납 공간이 굉장히 넉넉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중문이죠. 삼연동 알루미늄 샤시 중문입니다. 이런 알루미늄으로 또 이렇게 삼연동으로 이 색깔도 아주 고급스러운데 이 알루미늄으로 이렇게 만든 이런 중문들이 요즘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이더라고요. 중문 두께도 얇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좀 단단한, 어, 느낌을 주는 그런 중문이고요. 들어오면 이렇게, 어, 옷장 겸 수납장이 있네요. 어, 독특하네요. 이쪽 벽을 눌리지 않고 수납장으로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화장실이 있는데 지금 이제 전기가 들어오지 않아서 불이 켜지진 않습니다. 자, 열아홉 평인데 방 세 개, 거실 하나, 욕실 하나, 주방도 있고요. 어, 이렇게 지금 구성이 되어 있는데 지금 구조를 아주 잘 뺀 것 같습니다. 열아홉 평인데 이 층고가 높아서 그런지 제 키가 백팔십이 센티미터인데 제가 이렇게 팔을 뻗어도, 어, 손이 안 닿고 굉장히 많이 남죠. 층고가 굉장히 높아서 그런지 개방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느낌상은 한 이십 평형대 아파트 같은 그런 느낌이 있네요. 지금 거실, 방 세 개, 방 세 개도 그렇게 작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생각보다 개방감이 굉장히 좋네요. 자, 지금 이렇게 큰 샤시가 이렇게 개방감 있게 전면에 통으로 이렇게 나와 있고요. 음, 안전상 문제 때문에 이 아래쪽은 열리지 않지만 저 위쪽이 열리고요. 위아래가 다 이렇게 길게 개방감 있는 샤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요, 어, 요 세라믹 타일 같은데요. 어, 고급 타일이죠? 어, 고급 타일로 예쁘게 잘 되어 있고요. 층고가 높아서 그런지 시원시원하네요. 자, 지금 주방을 한번 와봤습니다. 주방 이제 여기 대형 냉장고가 들어가는, 어, 냉장고 들어갈 자리가 있고요. 이 옆에 이게 이제 김치냉장고입니다. 김치냉장고가 이렇게 상부, 상칸, 하칸 모두 상하칸 다 김치냉장고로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자, 이렇게 디귿자 모양의 주방이 있는데, 음, 굉장히 잘 꾸며진 것 같습니다. 이 지금 식탁 겸으로 쓸 수 있는 요 주방, 요 함도 요 밑에 정리함이 다 있고요. 싱크도 이 와이드 싱크가 돼 있네요. 그래서, 어, 설거지하기도 좋고요. 인덕션도 이렇게 있고, 상부에 이렇게 그 수납장들도, 어, 잘 꾸며져 있습니다. 수납할 공간이 곳곳에 이렇게 다 배치가 돼 있어서, 어, 자녀 한두 명 같이 사시는 그런 가족들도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으시리라 생각됩니다. 안방을 한번 들어가 봤는데요. 안방도 층고가 높아서 굉장히 좋네요. 어, 각 방마다 이렇게 에어컨, 시스템 에어컨 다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안방 역시 크게 이렇게 창이 나 있어서 개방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음, 이거는 드레스룸이네요. 자, 옷장이 이렇게 크게, 어, 이게 문은 이만한데 양쪽으로, 양쪽으로 굉장히 깊습니다. 양쪽으로 이만큼, 이만큼 다 장이 여기까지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게 드레스룸 넉넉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음, 그런 드레스룸이 붙박이장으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어, 침실도 아주 아늑하니 좋네요. 자, 작은 방으로 한번 와봤습니다. 음, 여기는 샤시가 개방감 있게 굉장히 큰 샤시를 썼네요. 보통 작은 방에는 이렇게 큰 샤시 안 쓰고 왜 요만한 창을 쓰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는 밑에까지 뻥 뚫린 큰 샤시를 이렇게 써서 개방감이 굉장히 좋네요. 어, 재밌네요. 요거 쪽창이 이렇게 있네요. 어, 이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다 막 인형이나, 어, 피규어 같은 거 이렇게 전시해 놓으면은 아이들이나, 어, 굉장히 좋아하겠네요. 어른들도, 피규어 좋아하는 어른들도 좋아할 것 같고요. 이런 피규어가 여기 딱 있어야 될 것 같지 않습니까? 자, 역시 방마다 다 시스템 에어컨 다 설치가 잘 돼 있어서 쾌적하게 생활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바로 옆에 또 이제 방이 하나 있습니다. 자, 이제 이 방도 역시 이렇게, 어, 창이 크게 나와 있고요. 아, 이, 여기에 세탁실이 있네요. 자, 세탁실을 보면은, 어, 세탁실도 어, 이 평형대의 사이즈에 비해서는 꽤 넉넉합니다. 이렇게 타워형 그 건조기랑 세탁기랑 위아래 이렇게 타워형으로 길게 세워놔도 이 양쪽으로도 지금 카메라에 잡히진 않겠지만 이 정도 공간이 남습니다. 공간이 있고 또 실내 환기 시스템도 있네요. 시스템도 이렇게 있고 보일러실도 있고요. 이 공간도 굉장히 쓸모있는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역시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 층고는 역시 높고요. 자, 전체적으로 굉장히 열아홉 평이라는 그런 제한된 평수에도 방 세 개를 예쁘게 쓸만하게 아주 잘 뺀 것 같고, 무엇보다 저는 층고가 높고 이 창이 넓어서 개방감이 좋아서 굉장히 좋네요. 조금 더 이제 인테리어가 깔끔하게 꾸며지면 더 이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열아홉 평, 어, 세대를 한번 구경을 한번 해보고 나왔는데요. 열아홉 평에 방 세 개, 거실 하나, 욕실 하나. 좁지 않을까 걱정을 했는데 막상 들어가 보니까 층고가 굉장히 높고 창도 굉장히 넓어서 개방감도 좋고요. 전혀 좁은 느낌은 받지 않았습니다. 마치 한 스무 평대 그런 아파트에 있는 그런 느낌을 받았는데요. 한번 꼭 오셔서, 어, 구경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칠월 중으로 청약이 시작되고요. 뭐 여러 가지 분양 금액이나 여러 조건들 궁금하신 거, 궁금하신 점들은 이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자세하고 친절하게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